안녕하세요. 월클 toto 프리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저희 멤버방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적중하신 멤버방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방에선 더욱더 자세한 언오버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저희 최종 조합 픽 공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2월 27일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AS로마와 토리노의 경기입니다. AS로마는 인테르에 패하긴 했지만 프로시노네 원정을 승리하며 리그 순위를 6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또 주중 홈경기에서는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페예노르트에 승리하고 유로파 16강으로 진출했습니다. 히메네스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펠레그리니의 동점골이 나왔고 스빌라르 키퍼가 승부차기를 지배했습니다. 토리노는 주중 홈경기에서 라치오에 패했습니다. 무패를 이어가며 상위권 진입을 노리는 상황이었는데 라치오의 두터운 수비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사나브리아가 자파타의 투톱 파트너로 나섰는데 레체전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블라시치가 이 차례의 좋은 기회를 날리고 말았습니다. 로마의 승리를 봅니다. 페예노르트전 혈투가 있긴 했지만 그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있었기에 여파가 크지 않고 이 경기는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의 중원 장악 속에 점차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이고 루카쿠와 디발라가 해결할 로마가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 피오렌티나와 라치오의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엠폴리 상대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후반기 들어 팀의 주포 역할을 하는 벨트란이 다시 골맛을 봤지만 벨로티와 곤잘레스 등 다른 공격수들에게서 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4위권에서 8위까지 추락했기에 순위 상승을 위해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합니다. 만드라고라와 던컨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전방과 간격을 좁히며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라치오는 귀행두지와 카탈디 등 중앙 미드필더진에 연속골이 터지며 토리노에 승리했습니다. 원정이었고 상대가 길게 무패를 달리는 팀이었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승점 3점을 따냈습니다. 그러나 로마뇰리의 센터백 파트너로 최근 잘해주던 지라가 퇴장을 당하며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없습니다. 니콜로 카살레가 선발 수비수로 나서 로마뇰리를 지원해야 합니다. 접전을 봅니다. 라치오가 원정 연전의 타이트한 일정 속에 수비 위주로 무리하지 않는 운영을 할 것입니다. 카탈지와 알베르토 등 볼란치진이 수비적으로 나설 원정팀 상대로 피오렌티나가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 벨로티와 소틸 등 공격진의 기복이 있기에 승점 1점 추가에 만족해야 할 경기입니다. 세 번째 웨스트햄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입니다. 웨스트햄은 맨유전을 시작으로 3경기에서 무득점 11실점에 최악 밸런스로 연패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강등권 팀은 노팅엄에도 패했는데 경기를 잘 풀어가고도 인저리타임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수책 대신 선발 출전한 칼빈 필립스의 퇴장도 있던 경기였습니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합니다. 직전 홈경기에서 아스날에 전반 압도당하며 큰 리드를 허용했고 팬들의 보이콧 비슷한 사례도 있었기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브렌트포드는 역시 연패 중입니다. 그러나 주중 경기에서 맨시티를 경기 내내 괴롭히는 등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길게 팀을 떠나있던 선수들이 돌아와 힘을 내고 있고 담스고르와 야넬트 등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들도 건재합니다. 단 은베우모의 공백이 있는 스리톱 한 자리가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웨스트햄의 승리를 봅니다. 2월 이후 최악의 경기력이고 필립스의 이탈도 있지만 홈에서 반등을 노릴만합니다. 쿠두스와 보인 등 리그 최고 수준의 이선 공격수들이 상대의 측면을 경기 내내 두들길 것이고 안토니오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웨스트햄이 승리할 것입니다. 네 번째 지로나와 라요의 경기입니다. 지로나는 꽤 오래 라리가 1위를 지키고 있었지만 최근 3경기에서 2패를 당하며 레알과 격차가 승점 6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맞대결 대패 이후 반등이 필요했던 상황에서 만난 지로나 원정 패배가 컸습니다. 치간코프와 에릭 가르시아의 골이 나왔지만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3위권 팀들에게도 추격을 허용했고 이번 라운드 결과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도 징계 중이던 에레라가 돌아왔고 풀 전력으로 홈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라요는 라울 데토마스의 페널티킥 골로 리그 선두인 레알 상대로 승점을 따냈습니다. 수비에 치중하며 나선 경기였는데 원하던 승점 1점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는 리그 2위 팀을 원정에서 만나기에 레알전과 마찬가지로 포레즈와 발렌틴 등 중앙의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이 예상됩니다. 지로나의 승리를 봅니다. 라요가 지난 라운드에서 레알 상대로 패하진 않았지만 시즌 후반기 경기력은 너무 아쉽습니다. 사비오와 포르투, 치간코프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넘어설 것이고 도브비크와 스투아니가 해결할 지로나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드립니다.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